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맨날 다른 분들과 같이 찍다가 혼자 촬영하려니까 좀 어색합니다. 오늘은 공정대표 의무에 대한 사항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노조, 특히 복수노조가 있는 회사라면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세요. 공정대표 의무란 교섭단위 내에 있는 여러 노동조합과 조합원의 이익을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하지 않고 공정하게 대표할 의무를 말합니다. 관련한 사항을 교섭대표 노조만 준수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노동조합법 제이십구 조의 사에서는 사용자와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함께 이 의무를 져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공정대표 의무는 크게 단체교섭 과정, 단체협약 내용, 단체협약 이행 과정에서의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단체교섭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안으로는 교섭대표 노조의 의견만 수렴하고 소수노조의 의견은 아예 듣지 않거나 소수노조에게는 교섭 경과나 결과를 통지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물론 이 경우는 회사보다는 교섭대표 노조의 역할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체협약 내용상의 차별인데요. 교섭대표 노조 조합원들에게만 특별수당, 복리후생시설 이용 권한 등을 제공하고 소수노조 조합원들을 배제하는 경우 공정대표 의무 위반이라고 보았고, 단체협약에서 교대노조의 창립기념일만을 유급휴일로 정한 경우도 공정대표 의무 위반이라고 본 사례가 있습니다. 단체협약 이행 과정에서의 차별도 있을 수 있는데요. 법원은 공정대표 의무는 단체교섭 과정이나 그 결과물인 단체협약 내용뿐만 아니라 단체협약의 이행 과정에서도 준수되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공정대표 의무 위반에 대해서는 차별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를 신청하는 소수노조가 입증을 해야 되고, 차별에 대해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는 점은 교대노조나 사용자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실제 사례에서는 노조 사무실, 근로시간 면제제도 등 다양한 쟁점이 문제가 되는데요. 노조 사무실 제공과 관련해서는 소수노조에게만 사무실을 제공하지 않은 경우 공정대표 의무 위반이라고 본 사례와 소수노조 조합원 수가 극히 적어서 이를 제공하지 않은 것에 합리적인 이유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위반이 아니라고 본 사례 등이 존재합니다. 결국 차별은 존재할 수 있지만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공정대표 의무 위반에 대해서는 차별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노동위원회에 시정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공정대표 의무 위반이 인정된다면 노동위원회의 시정명령을 통해서 해당 행위의 중지, 단체협약 조항의 개정, 기타 필요한 조치 등을 취할 의무가 있을 수 있고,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임금이나 복리후생 등에서 차별이 있었다면 그 차액을 지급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교섭 과정 및 이행 과정에서 공정대표 의무와 관련한 회사의 리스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단체 교섭 전 과정을 문서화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소수노조에 대한 의견 수렴, 뭐 교섭 경과 통지, 결과 설명 등을 모두 서면으로 남겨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이는 나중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절차적 공정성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체 협약을 통해 특정 노조에게만 혜택을 주는 조항이 있다면 그에 대한 합리적 이유를 명확히 문서화해야 합니다. 소수 노조와의 소통을 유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교섭 권한은 교섭대표 노조에게 있지만 소수 노조의 의견을 청취하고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공정대표 의무 이행의 핵심입니다. 오늘은 공정대표 의무 위반에 대한 사항을 좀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